안녕하세요 여러분, 민 아로마 힐링의 강민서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렇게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데 시간은 째깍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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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함없이 흘러가서 벌써 4월달이 되었습니다. 좀 시간만큼이라도 좀 느슨하게 가졌으면 했는데 그 시간이란 존재는 우리의 심리 상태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째깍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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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흘러가서 4월 1일이 됐는데 4월 1일이니까 또 제가 여러분에게 새로운 소식을 알려드려야 되는 그런 시간이 됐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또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오늘이 만우절이에요. 4월 1일 만우절이에요. 그러면은 제가 이 소식을 알려드렸을 때 여러분께서 잉, 다 알아요, 만우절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뻥치시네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정말 아닙니다. 정확한 소식입니다. 그렇게 아시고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4월 1일이 되어서 여러분에게 새로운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매월 도테라 코리아에서는 1일이면 새로운 소식을 이렇게 프로모션으로 내걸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소식은 도테라 코리아의 기존 회원분들을 위한 프로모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내일은 신규 4월달에 신규 가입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한 소식은 내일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오늘은 기존 회원분들이 귀 크게 열고 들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매월 도테라 코리아에서는 1일부터 15일까지 125pv, 그러니까 한 14만원 돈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고마워요 이러면서 선물 하나 탁 주시잖아요. 그 주시는 선물로 선정된 오일은 바로 이 오일이었더라고요. 도테라에서 나온 로즈마리. 로즈마리 보이시나요? 로즈마리 오일인데 저는 이 로즈마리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로즈마리 오일이 도테라 오일뿐만 아니라 천연 100% 로즈마리 오일은 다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뭐라고 해야 되죠? 특징? 효능이라고 해야 되죠? 그 성질이 뭐냐면 왜 심장에서 혈액이 이렇게 뿜어낼 때 쿵, 캉 하고 뿜어낼 때 로즈마리를 이렇게 몸에 바르게 되면 그 쿵쾅 하는 힘이 굉장히 강력해져서 굉장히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통풍이 있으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오일이라고 이미 예전부터 많이 알려진 오일입니다. 그래서 아로마 테라피를 이렇게 공부를 하신 분들은 로즈마리 하면 또 떠오르는 단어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헝가리 워터라는 게 단어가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로즈마리를 굉장히 사용을 많이 하고 사랑하고 그러는데요. 그 헝가리 워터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뭐냐면 헝가리의 엘리자베스 여왕이 통풍이 있어서 그 통풍을 완화를 시켜주고 싶어서 어떤 화장수를 계속 이렇게 사용을 했다고 그래요. 화장수를 사용을 했더니 통풍은 물론 미모까지 좋아졌더라, 미모까지 이뻐졌더라 하는 그런 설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에도 헝가리 워터라고 이렇게 검색창에 치시게 되면 나와요. 그래서 지금까지 그 화장수가 이어오고 있는데 그 화장수에 보니 어떤 성분들이 있는가 보니 로즈마리 성분이 들어갔더라. 그래서 로즈마리가 통풍에도 도움이 주지만 어떤 외모, 피부적인 부분에도 도움이 된다. 그렇게 이미 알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그 엘리자베스 여왕께서는 73세에 옆나라 왕자한테, 왕도 아니고 왕자한테 청혼을 받았다고 합니다. 왕한테 청혼을 받았다면 같은 연배가 청혼을 할 수도 있지만 왕자라고 하면 아들뻘이 되는 거잖아요. 그 아들뻘이 되는 사람이 여왕한테 청혼을 했다는 거는 그 여왕이 굉장히 동안이더라. 그래서 헝가리 워터가 유명해졌는데 저도 그래서 헝가리 워터를 생각하면서 이 로즈마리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피부에 많이 적용을 하고 있는데 스킨케어용으로 쓰시면 좋아요. 이번 달 1일부터 15일까지 125pv 구매를 하시면 받으실 수 있는 오일이 바로 이 로즈마리 오일입니다. 그래서 피부에도 적용을 하시고 또 두피 케어에도 좋아요. 나의 두피를 깨끗하게 하고 모근을 건강하게 하고 이러고 싶을 때 샴푸에 몇 방울 해서 뽁짝뽁짝 뽁짝뽁짝 하시게 되면 도움을 받는 그런 오일입니다. 그 다음에 도테라 코리아에서 매월 10% 1일부터 30일까지 10%, 1일부터 30일까지 10% 하는 제품이 있죠. 그래서 요번 달에 4월 달에 선정이 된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도테라에서 나온 파촐리.
파촐리 보이시죠? 이 파촐리 같은 경우는 약간 흙향도 나면서 묵직한 향이에요. 그래서 머스크 향이라고도 하는 그런 향이 묵직하게 나오는데요. 이 파촐리 같은 경우 에스테르가 주 성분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에스테르 성분이 아로마 화학적으로 에스테르 성분이 있다는 것은 진정작용이 있다. 그 진정작용이라는 것이 피부에도 진정작용이 되지만 또 어떤 심리적으로도 진정작용이 되고 이 스트레스적인 부분에도 진정작용이 돼서 긴장 완화를 시켜주는 그런 오일입니다. 그래서 이 파촐리 같은 경우는 피부에 적용을 해도 피부가 굉장히 윤택하게 되고, 또 우리가 일상생활에 디퓨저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공간에 파촐리를 하시게 되면 굉장히 진정감이 들고 긴장 완화가 되고 스트레스 완화가 되는 그런 오일이거든요. 그리고 이 파촐리가 또 여성 호르몬에 도움을 이렇게 주는, 그러니까 여성 호르몬의 균형감을 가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그런 오일이라서 피부에 진정작용뿐만 아니라 피부를 윤택하게 하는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왜 그 여성 호르몬에 도움이 되는, 그런 제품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석류도 먹게 되면 어떤 역할을 하죠? 뭐 우리 여성 호르몬이 잘 돌아가면서 피부에 윤기가 난다, 탄력이 생긴다 하잖아요. 그거와 같은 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파촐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스킨케어에 사용을 했을 때 굉장히 피부가 윤택해질 수 있다. 그럼 이번 달에는 이 로즈마리도 피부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이 파촐리도 굉장히 피부에 도움이 되니까 1일부터 15일까지 125pv를 구매를 하시는 거예요. 16일 날 125pv 구매를 하시고 나 로즈마리 안 왔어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15일까지예요. 15일까지 125pv 14만원 정도 구매를 하시는데, 그러면 로즈마리가 오겠죠. 그런데 이 아이 파촐리를 10% DC된 금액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 이 아이는 싸게 사서 좋고 이 아이는 받아서 좋은 거죠. 그리고 그러니까 이 아이가 파촐리가 45,000원인데 10% DC 되니까 40,500원. 그러면 14만원 정도 구매를 하셔야 된다면 99,500원 정도 이제 다른 제품 구매를 하시면서 이 아이는 10% 된 금액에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두 개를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 팁을 가르쳐 드리자면 이 파촐리랑 라벤더를 같이 이렇게 희석을 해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 피부에 탄력감을 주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그 라벤더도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벤더도 여성 호르몬, 그러니까 꽃에서 추출된 오일들의 특징이 여성 호르몬에 도움을 주는 건데, 라벤더 여성 호르몬에 도움 주는 거, 파출리 여성 호르몬에 도움 주는 거 두 개가 같이 합해지니 피부에 윤택감을 준다, 탄력감을 준다, 리프팅을 시켜준다, 그런 역할을 하니까 집에 라벤더가 있으시면 요 파촐리 하나 더 구매를 하셔서 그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머, 지난달에 했던 프로모션 200pv 프로모션이 또 요번 달 15일까지 넘어왔어요. 그래서 지난달에 200pv 이상 구매를 하시게 되면 받으시는 선물이 아로마 터치 오일이었고, 그 다음에 강황 오일이라고 하는 투메릭이었고, 그 다음에 우리의 몸과 마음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이 밸런스 오일을 지난달에 받았잖아요. 받았는데 이번 달 15일까지 200pv 이상 구매를 하시게 되면 이것까지 드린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드릴게요. 1일부터 15일까지 200pv만 구매를 하세요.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받는 거지. 로즈마리, 밸런스, 투메릭, 아로마 터치 이렇게 받으시는 거예요. 200pv를 1일부터 15일 사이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 받으시는데 한 24만원, 5만원 돈 된다고 했죠. 그런데 이렇게 이 아이들을 받고 싶어서 200pv를 구매를 하신다면 거기에 이 아이를 하나 넣는 거예요. 그러면 45,000원짜리 40,500원에 구매를 하시는 거니까 4,500원 절약되고 또 요렇게 네 가지 오일을 받으시는 거니까 굉장히 이득이죠. 그리고 4,500원이면 커피값이죠. 커피 한 잔 값이니까 그게 어디예요. 그러면 200pv가 한 24, 5만원 돈 된다고 하니까 로즈마리는 23,000원, 이 밸런스는 30,000원, 그 다음에 투메릭은 42,000원, 그 다음에 요 아로마터치는 41,000원. 그러면 도합 얼마일까요? 도합 13만 6천원치를 선물로 받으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뭐 24, 5만원치 구매를 하셔도 굉장히 이득인 거잖아요. 좀 어떻게 보면 내가 활용도가 높아지게, 이게 내가 사고 싶은 오일들도 구매를 하면서 또 덤으로 이렇게 받으니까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이 프로모션이 15일까지니까 16일부터는 안 되니까 내가 사고 싶은 오일들 이렇게 적어 보셨다가 한번 15일 전에 구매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프로모션에 대한 거는 기존 회원들에 대한 프로모션이었고요.
15일까지 잘 기억해 두셨다가 이 프로모션 이렇게 잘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파촐리 같은 경우는 30일까지 10%가 되는데 얘를 10% 되는 거 구매를 하시면서 이왕이면 다른 것도 같이 받게 되면 좋으니까 15일 전에 구매를 하셔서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기존 회원분들을 위한 프로모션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이제 몇 시간 남지 않았는데 마무리 잘 하시고 건강하시고 활기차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람까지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